어, 일단은 제가 이때까지 해왔던 작품들이 다 좀 센 캐릭터를 많이 해왔었어요. 그래서 몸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목소리에도 힘이 많이 들어간 역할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안에서 맡은 박모건이라는 캐릭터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 어, 웃는 것도 제가 실제로 웃는, 웃을 때 그런 느낌의 미소도 나오고 어, 실상생활에, 일상생활에서 제가 쓰는 말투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주위 사람들도 어, 너 이때, 그러니까 저는 평, 평상시대로 했던 건데 주위 사람들이 어, 이때는 모건이 같다 진짜 약간, 약간 이런 말들도 많이 들었고, 그래서 어, 그래도 중점을 좀 많이 맞추고 있는 거는 저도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힘을 빼고 내 말로 내 목소리로 말하는 것도 처음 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또 도전이자 과제이지만 어, 결론적으로는 너무 재밌어요. 웃고 싶으면 웃고, 이제 임수정 선배님이랑 붙었을 때는 로맨스가 제가 하기엔 어, 원래 저는 되게 무, 무뚝뚝해요. 약간 표현 같은 거 잘 못하는데 어, 아무튼 어, 임수정 선배님이랑 이제 현장 안에서 잘 맞춰 나가고, 만약에 이런 부분이 좀 막힌다 있으면 감독님이랑도 얘기도 해보고 이제 임수정 선배님이랑도 얘기를 해서 네, 잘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니, 아까 전혜진 씨가 말씀하시길 모건과 같은 사람이 현실에 있을까 하셨지만 좀 전에 인터뷰에서 사실 임수정 씨가 모건과 같은 오빠미가 있고 장기용 씨가 모건과 싱크로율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인터뷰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네네. 제가 실제로 어, 기용 씨가 이 작품으로 처음 저도 만나서 호흡을 맞추고 있는데 모건 저희 캐릭터 박모건이랑 굉장히 닮았어요. 음, 제가 느끼기에는 나이에 비해서 되게 들뜨지 않고 조용조용하고 어, 좀 차분한 타입이고요. 그리고 진짜 진짜 오빠미가 좀 있어요.
어, 말해 뭐해.
어, 그렇게 어, 리액션.
아니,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어, 아니 같은 마음이에요.
아, 그쵸?
저도 그래서 그 오빠미 때문에 같이 연기 호흡을 맞춰가고 있지만 실제 어, 드라마 안에서도 타미와 모건이 열 살 차이가 나는 연하남이거든요.
예, 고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연하남이 가지고 있는 어떤 판타지를 막 주는 것보다는요. 음, 갖고 있는 싱크로율이 너무 높다 보니까 네, 연기적인 호흡이 꽤 케미스트리가 여기도 좀 잘 나오는 편이어서 저도 이제 저희 드라마를 사랑해줄 이제 여성 시청자분들이 많이 정말 좋아하실 장면들이 저희 꽤 많거든요.
네. 오. 아, 그럼요.
정말 자신있어요. 그래서 그런 장면들 많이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정말 자신 있지 않으면 이런 얘기를, 예, 이렇게 막 할 수 없거든요. 감사합니다.